경남도가 도민 안전과 민생경제 회복에 내년도 예산에 집중합니다.
도교육청은 배움에 소외가 없도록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두 기관의 내년 살림 계획을 살펴봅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경남도가 편성한 내년도 예산은 14조 2,845억 원, 지난해보다 1조 8,118억 원 증가했습니다. 먼저 최우선으로 편성한 예산은 안전과 보건 분야입니다. 올해 화마와 수해로 지역이 큰 피해를 입은 만큼 신속한 복구를 추진하고 자연재난에 선제 대응하는 한편 지역 내 부족한 의료 여건 개선에 나섭니다. 중소기업과 농어업인, 소상공인 등 민생경제 회복엔 1조 6,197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예산은 농어업인 수당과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 등에 쓰이게 되며 차세대 첨단 위성 글로벌 혁신특구를 비롯한 신성장 산업 육성도 추진됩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도 전체 예산 약 42%를 차지했는데 경남패스와 경남동행론 등 지역 맞춤형 시책에 5,209억 원을 편성해 정부 복지정책 빈틈을 메운다는 방침입니다.
방학 중 급식 지원, 서부권 공공산후조리원, 외국인 근로자 정착 지원 복합센터 건립 등 동행 시책에 대한 지원 예산도 확대 편성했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6조 6,058억 원 규모로 내년도 예산을 짰습니다. 학생 맞춤형 학습 지원과 교육 전문성 향상에 초점을 맞췄는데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와 돌봄 확대, 기초학력 보장 등이 주요 사업으로 꼽힙니다.
내년에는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시스템이 전면 시행됩니다. 단 한 명의 아이도 배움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힘쓰겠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도의회 심의를 거쳐 다음 달 16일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오늘 소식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나은 뉴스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